푸른꿈터 예배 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계신 곳에서 위대하신 주님을 함께 목소리 높여 찬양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빛나는 왕의 왕, 빛나는 왕의 왕, 영광의 주님, 온 땅 기뻐하라, 온 땅 기뻐하라. 전체의 옷 입고 어두운 물리쳐 저 원수를 떠내, 저 원수를 떠내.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우리 처음부터 2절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영원한 주의 주, 영원한 주의 주, 시간의 주관자, 알파와 오메가, 알파와 오메가, 삼위의 하나님, 나와 성령 예수, 사자와 어린 양, 사자와 어린 양. 함께 고백합니다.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함께 선포합니다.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모든 이름 위에 주는 뛰어나신 이름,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모든 이름 위에 주는 뛰어나신 이름, 찬양의 위대하신 주. 우리 목소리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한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한 번 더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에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에 내 영혼이 찬양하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주님, 위대하신 주님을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하여서 느끼기를 원합니다. 또 위대하신 그 주님을 온 세상에 알기를 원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을 높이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나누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 높고 위대하신 주님을 우리가 선포하게 하시고 고백하는 하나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만 주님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세상의 모든 사람들도 주님을 믿고 주님을 선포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선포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그 주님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우리의 마음으로 느끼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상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성경 말씀은 욥기 2장 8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하나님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문제일까요? 말씀을 통해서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질문을 드릴 테니까 이 질문에 적절한 대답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의 대화 상황에서 아들의 대답으로 적절한 것은 무엇일까요? 시험을 앞둔 아들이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엄마가 화가 난 말투로 이렇게 외칩니다. 잘한다. 이에 아들이 대답합니다. 1번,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2번, 역시 제 마음을 이해해 주시는군요. 3번, 따뜻한 격려의 말씀에 더욱 힘이 나요. 4번, 어머니의 칭찬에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5번, 죄송해요. 하지만 정말 지금 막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 대화의 상황에서 가장 어울리는 답변은 몇 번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의 마음은 1번부터 4번이겠지만 이 상황에서 가장 적절한 대답은 5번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 질문을 제가 더 해보겠습니다. 남자를 당황시키는 여자친구의 질문, 이에 가장 적절한 대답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여자친구가 묻습니다. 자기야, 나 요즘 살쪘나 봐. 아니, 하나도 안 쪘어. 너무너무 예뻐. 여자친구가 또 묻습니다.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응? 오늘 더 예뻐 보이는데? 여자친구가 또 묻습니다. 저 여자 예쁘지 않아? 어디? 아니, 네가 훨씬 예뻐. 여러분, 두 상황에서 가장 적절한 대답을 찾으셨나요? 대답을 하셨습니까? 여러분, 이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에 필요한 적절한 대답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 여자친구와의 대화 속에서 혹은 부모님과의 대화 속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주어진 상황을 적절하게 이해하고 이에 적합한 대답을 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에 나오는 주인공은 욥입니다. 여러분, 이 욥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욥은 하나님을 너무나도 잘 믿는 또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오늘 고난이 시작됩니다. 갑자기 이웃 나라 부족들이 자녀들을 죽이고 또 재산을 빼앗고 또 집이 무너져서 남은 자녀들까지도 죽게 됩니다. 심지어는 욥의 몸에 종기가 났는데 이 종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문둥병이라고 합니다. 갑자기 이 몸에 종기, 문둥병이 나기 시작을 하면서 온몸이 가렵고 또 긁다 보니 피가 나는, 또 딱지가 져서 몸이 흉악해지는 그런 상황에 되었고, 또 욥은 그 병으로 인해서 집에서도 쫓겨나서 혼자 살게 됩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고 또 모든 것을 빼앗겨 버리고 또 건강까지도 잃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오늘 욥에게 찾아온 것이죠. 여러분, 만약에 그런 일이 오늘 우리에게도 발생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혹은 내 주변에 가장 가까운 사람이 이 욥과 같은 상황에 빠진다고 한다면 여러분 뭐라고 위로해야 될까요? 오늘 이런 문제에 빠진, 이런 고난에 빠진 욥에게 찾아온 첫 번째 인물은 바로 욥의 아내입니다. 욥의 아내가 욥을 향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자 아내가 그에게 말하였다. 이래도 당신은 여전히 신실함을 지킬 겁니까? 차라리 하나님을 저주하고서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야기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이 욥의 아내라고 한다면, 혹은 반대로 여러분이 욥이라고 한다면 이런 욥의 아내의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 어떻게 반응할 것 같나요? 욥을 찾아온 두 번째 인물은 바로 욥의 친구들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욥의 상태가 심각해진 것을 보고 이렇게 말도 못하고 행동을 하는데 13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밤낮 이레 동안을 욥과 함께 땅바닥에 앉아 있으면서도 욥이 겪는 고통이 너무나 처참하여 입을 열어 한마디 말도 할 수 없었다. 욥의 친구들은 욥을 위로하러 왔지만 욥의 상태가 너무 심각하니까 그냥 옆에 앉아서 한마디 말도 하지 못하고 같이 있어만 주었습니다. 여러분, 욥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왜 이러한 일을, 이러한 고통을 겪어야만 할까요? 여러분, 어디 욥뿐이겠습니까? 우리 주변에도 이런 일들은 많이 발생을 합니다. 누구보다도 착하게 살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고, 누구보다도 선하게 살고 있지만 원인을 알 수 없는 고통과 고난에 빠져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는 심심치 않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장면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나에게, 또 우리에게 야, 하나님이 있냐? 하나님이 있으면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저런 고통 속에 빠져서 살아가도록 내버려 두시냐? 하나님 너무한 거 아니냐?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 그러한 질문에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문제야. 맞아, 하나님은 문제야. 라고 여러분 그렇게 동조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왜 선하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시는 걸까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고통을 우리가 5가지로 분류를 해서 설명을 합니다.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고난은 죄에 대한 형벌로 하나님에게서 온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것이 가장 고전적인 전통적인 입장인데 마치 우리가 잘못을 했기 때문에 매를 맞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두 번째, 고난은 인간이 인간에게 저지른 죄의 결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 즉 독립적으로 결정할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때로는 자신이나 타인에게 해를 끼치는 행동을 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고난은 구원을 낳는다라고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고난 없이 불가능했을 어떤 유익을 가지고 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쉽게 말해서 여러분, 닉 부이치치와 같은 인물 혹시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이런 인물이 이 팔, 다리가 사지가 없었기 때문에 더욱더 긍정적이고 더욱더 하나님을 잘 믿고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많이 끼치면서 살아가게 되었다라고 설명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네 번째 고난을 설명하는 것은 신앙을 시험하기 위해서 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길 사람이 누구인지 하나님은 이 고난을 통해서 드러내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욥이 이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저주하지 않고 잘 믿었던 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고난을 설명하는 것은 신비다, 놀라운 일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고난은 여기에 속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고난 당하는 이유를 하나님이 매번 알려주시는 것은 아니고 그분은 우리가 그분을 신뢰하기를 바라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종종 발생을 한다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5가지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리한 내용일 뿐이지 이것이 우리가 겪는 고난 혹은 어려움의 상황들을 모두 다 껴맞춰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착하게 사는데 안 좋은 일들이 발생을 하는지, 혹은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데도 나는 어려운 일을 겪어야만 하는지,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5가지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준다고 해도 우리는 잘 받아들이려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실 그 대답이 이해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기 때문은 아닐까요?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농구 경기가 있습니다. 농구 경기 도중에 감독이 작전 타임을 요청합니다. 여러분, 이 감독이 경기를 중단하고 작전 타임을 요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 적의 방어, 적의 수비가 허점을 보이고 있어서 작전을 통해서 그 공격을 변경하는 것이 유리한 경우 작전 타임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상대가 지금 너무 흐름이 좋기 때문에 경기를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끊어야 하는 경우, 혹은 지금 우리 팀 선수가 자유투를 던져야 하는데 잠시 자유투를 던지기 전에 숨 돌릴 여유를 주기 위해서, 혹은 전반전 경기나 혹은 전체 경기 종료를 앞두고 시간을 벌어야 할 때, 여러분, 이 모두를 결정하는 것은 일률적인 수학 공식이 아니라 전체 흐름의 시합, 또 상대의 상태, 상대편의 상태, 혹은 슛까지 남은 시간, 혹은 경기 종료까지 남은 시간 등 여러 가지 요인을 고려해 봐야 합니다. 이 밖에도 많은 요인들에 따라서 코치가 시합 중단을 요청하는 목적이 달라집니다. 또한 코치가 선수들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있는 것도 이것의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독이 작전 타임을 요청하는 것은 어느 한 요소만을 가지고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 극히 드문 것이죠. 제가 설명한 이 모든 상황들을 고려했을 때 가장 적절한 시간에 타이밍에 작전 타임을 요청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결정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겪는 어려움, 그것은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꼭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혹은 어떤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만 발생한다고 자신 있게 이야기는 무리가 따릅니다. 꼭 이 다섯 가지 중에 이 한 가지에 속했기 때문에 고난, 어려움이 발생을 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항상 이래야만 해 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내 소원을 들어주셔야만 하고 내가 생각하고 계획한 대로 일이 착착착 진행되어야만 해 라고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하나님을 내 생각이라고 하는 상자 속에 가두고 믿고 생각하고 기도하다 보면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도 엉뚱한 하나님을 믿고 또 엉뚱한 요청을 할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또 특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잘 모르는 사람들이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 야, 하나님이 있다면, 신이 있다면 어떻게 이렇게 마음 아픈 일이 발생할 수 있느냐? 하나님은 왜 이런 고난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냐? 라고 질문을 할 때 여러분, 우리는 적절한 대답을 하지를 못합니다. 왜? 내가 하나님을 내 생각 속에 가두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는 뭐냐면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 다섯 가지 고난의 이유 속에서 원인을 찾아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농구 경기에서 감독이 작전 타임을 요청하는 것을 한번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어느 한 가지 요인에 의해서만 작전 타임을 요청하지 않고 수많은 요소들을 고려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열심히 잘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겪는 이유, 또 고통과 고난 속에 살아가야 하는 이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지혜롭게 모든 일을 진행시키고 계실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다 똑같이 기계처럼 대하는 것이 아니라 각 사람의 생각과 성격과 믿음과 어떤 그 처한 상황에 따라서 그분의 계획을 진행시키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독특하게 그리고 특별하게 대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왜 나는 교회를 빠지지 않고 열심히 다녔는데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만 할까? 혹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누군가가 나에게 야, 신이 있다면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느냐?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 우물쭈물 대답 못하고 그 사람을 쳐다보지 마시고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누군가는 이 아픔이 먼저 찾아오고 그리고 나서 행복한 일이 발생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그 반대로 행복한 일이 먼저 찾아오고 또 아픔이 나타날 수도 있고, 또 혹은 누군가는 아픔이 더 길게 발생하다가 행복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중요한 것은 내 기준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자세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고 우리 영상 한 가지 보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신다. 여러분, 이 믿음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Do you hear me? Any kindness you take away. You were the one who gave me the dreams. You brought me the gift. Some gift. My dreams are lies. What have I done to deserve this?
I thought I did what's right. I thought I had the answers. I thought I chose the surest road, but that road brought me here. So I put up a fight and told you how to help me. Now just when I have given up, the truth is coming clear. You know better than I. You know the way. I've let go the need to know why, for you know better than I. If this has been a test, I cannot see the reason, but maybe knowing I don't know is part of getting through. I try to do what's best, and faith has made it easy to see the best thing I can do is put my trust in you, for you know better than I. You know the way. I've let go the need to know why, for you know better than I. I saw one cloud and thought it was the sky. I saw a bird and thought that I could follow. But it was you who taught that bird to fly. If I let you reach me, will you teach me? For you know better than I. You know the way. I've let go the need to know why. I'll take what answers you supply. You know better than I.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